예, 안녕하세요. 또라이 하노이 닥터입니다. <laughs> 또라이로 해놓으니까는 멋있는 것 같아요. 말이 돌아이 또는 도라이, 도라이몽, 또라이몽. 잘나다는 건데 좀 기분이 나쁜 것도 있지만 제가 또 또라이인 거는 맞으니까 약간 좀 별난 사람은 맞으니까 음, 좋은 것 같아. 점심 먹고 이제 <clears throat> 베트남은 특이한 문화가 있어서 점심시간에 디비 잡니다. 음, 약 그 점심을 얘들이 보니 빨리 먹고 말이에요. 아주 바쁘지 않은 친구들은 틈만 틈 있으면 자요. 디비 자. 점심 먹고. 어, 맨 처음에 내가 베트남에 왔을 때는 어, 저기 그걸 이 문화를 이해 못 해갖고요. 아니 좀 오전에 출근해서 일을 좀 할만 하면은 좀, 좀 이제 점심이나 간단하게 뭐 빵이나 먹고 샌드위치라도 먹고 이제 간단하게 뭐 짜장면이 한국은 있어요. 짜장면 먹고 그냥 빨리 먹고 좀 뭐 해보려고 하면은 직원들이 다 없어져. 베트남 얘기에 맨 처음 왔을 때 제가 옛날에 한 육 년 전에 다 없어져. 어디 갔나 찾아보가서 또 어디 가서 숨어서도 자요. 그래서는 심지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막 한 시간 반 이렇게 점심시간을 가져요. 그러면은 안 와. <laughs> 한 시 반이 돼도 안 와. 오후 한 시 반이 돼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나 혼자 있는 거지. 근데 우리는 점심시간에 이렇게 자는 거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답답해, 답답해. 잠도 안 오고. 뭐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얘네들은 그 오전에 자, 일어나서 출근해갖고 와서 좀 하는 척 하다가 가서 좀 이렇게 점심 먹고 티비 자고 오후 한 시 반부터 좀 하는 척 시작해서 오후 한 다섯 시나 여섯 시 되면 집에 가고 그 언제 일어나? 이 생각을 제가 이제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저는 이게 다들 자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물론 이제 수술이 있는 팀은 수술장의 팀은 이제 의사들하고 서전들하고 이제 간호사 팀들이 보조팀들은 아직도 일하고 있지만 그 위에 팀 다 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끔 자봤어요. 한번 그냥 자봤더니 아유, 오후에 그 밥 먹고 자면 머리만 아프고 속만 더부룩하고 안 좋아. 그래서 어, 물론 피곤할 때 자는데 웬만하면은 그냥 우리 한국인은 뭐 잠깐 이렇게 졸리면은 뭐 잠깐이라도 앉아갖고서 잠깐 오 분 잠깐 졸면 되지. 잠깐 깜빡 졸면은 그게 한 사십 분, 삼십 분 잠깐은 마찬가지지 뭐. 안 그래요? 어, 내가 눈이 좀 안 좋아갖고 그래요. 오늘은 이제 그 오늘 어제 어제 오늘 뉴스가 이상하게 일본 관련된 뉴스가 많아갖고 제가 아침에 나오면서도 일본 뉴스들을 관련 올려드렸는데, 아, 일본 뉴스는 두 개나 올려드렸네요. 두, 두 개나 올렸는데 과연 음, 일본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하는 걸로 일단 사실 저는 주관이 딱 있어요. 저는, 저는 딱 생각하는 게 있는데, 저는 딱 생각하는 게 딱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우리 아직 시청자 몇 명 안 됩니다만은 그래도 궁금해갖고 제가 좀 여쭤보려고. 음, 어떻게들 생각하시는가? 음, 궁금해서 내가 저기 잠깐 하는 거고요. 부담 없어요. 음, 지금 한가합니다. 지금 점심 먹고 열두 시 삼십오 분이면 한 이삼십 분은 할 일도 없고 그냥 저는 보통 이럴 땐 그냥 뭐 뉴스다 더 보고 책이나 보고 음악이나 듣고 그러는데, 네. 아, 뭐 그러고다는 좀 생산적으로 이렇게 대화해보고 하는 것도 더 좋죠, 이게 사실은. 음. 음. <laughs> 베트남에는요, 일본이 막강해요. 연애들이 그 예전에 점령했었잖아요. 프랑스군, 프랑스군 물러간 다음에 일본이 저기 잠시 지, 지배했었나요? 응? 그러니까 어떤 민족이든지 다른 민족에 대해 뭐 잠시라도 지배를 당해보면은 그 민족에 대해 미워하는 마음도 있지만 이 본능이란 것이 그 민족을 좀 두려워한다든지 마음 깊숙이는 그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게 좀 남아있죠. 아무래도 지배 당했는데 일본 놈들 여기서, 응? 강한 민족이란 말이야. 여기서 보면은 호치민 같은 경우에 지금 호치민의 지하철 일본 애들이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다 하고 원주고 원발주 주고 한국 기업들 대기업들도 그 밑에 하청받아서 합니다. 응? 하청에 하청을 하든지 하청받든지 일 차 하청 내지 이 차 하청, 이 차 하청까지 갔나? 그런 거 하고 있어요. 최대 사업인데 그런 거 다 하고 있고. 물론 대한민국도 여기서 뭐 도로 건설 뭐 좋은 것도 많이 하고 산업 최근에는 여기 엘에이치공사가 가까운 선배가 여기 엘에이치공사에서 여기서 저기 그 하노이 좀 북부 올라가서 여기다가 가까운 데 한 삼십 킬로미터 되는 하노이 중심가에서 여기다가 산업단지 이번에 또 개발도 들어가고 우리도 기업 많이 합니다. 한국도 많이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더 실속을 챙기는 면에 있어서는 과연 난 부족하다 이 생각을 하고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예, 그 생각을 이제 하는 거예요. 음.
이 우리 채널이 아직 손님이 별로 없어. 이제 백, 백칠십 명 되나? 그래서 저희가 손님이 없어서는 이 실시간 방송하면은 사람들이 별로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는데 뭐, 안 들어오면 나 혼자 떠드는 거지 뭐. 자, 그래요. 우리 와이프는 저기, 그 와이프는 일본에서 대학, 도쿄에서 대학까지 나왔는데 싫어하더라고, 일본 애들을. 거기서 오래 살아보니까 칠 년 살았는데 싫대요. 일본 애들이 싫대. 왜 싫, 왜 싫은가 물어봤더니 또라이가 너무 많다. 이상한 애들 너무 많다. 좀 약간 hentai, hentai. 그, 뭐라, 오타쿠. 오타쿠보다 더 심한 거. 진짜 또라이 많대요. 이 세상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싫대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제가 접해본 일본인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와이프는 일본에서 직접 살았으니까 오랫동안 그런 또라이들을 접하는 거고, 저는 이제 그냥 뭐 비즈니스상이라든지 학술상, 학술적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좀 오피셜하게 이제 일본인들을 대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좀 점잖은 것 같아요. 점잖고 저는 괜찮았는데, 물론 저에게 속내를 다 안 드러내지만, 음, 이제 그런, 저는 괜찮았는데 겸손하고 사람들이 물론 이렇게 가까이 하는 어려워요. 좀 차가운 면이 있어. 우리보다 차가워. 응? 우리보다 차가워. 거꾸로 보면 우리가 조금 좀 푼수야. 우리가 푼수같이 이렇게 좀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얘네들은 그런 게 없어. 좀 이렇게 벽이 탁 느껴지는데 벽이, 벽이 딱 있는데 뭐 사람이 다 그렇지 뭐. 그러면 뭐 우리가 벽 있는 사람 싫어해요? 아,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에이아이 발전하면 한국형 에이아이 로봇 하나 만들면 돼. 한국형. 한국형 에이아이 로봇 하나 만들면은 그 로봇은 한국인 같은 마음을 다 갖고 있어. 그래갖고 그 에이아이 로봇에다가 한국형 지능을 이식하면은 감정을, 감정을 이식하면은 <clears throat> 막 오지랖이 넓어갖고서는 막 그냥 이렇게 또 정을 주고 막, 막 퍼주고 막 이렇게 또 한국인처럼 흥이 나고 그런 로봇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데까지 이제 곧 갑니다. 곧. 그러니까 괜히 다른 나라 국민들한테 가서 아니 너는 왜 우리하고 다르냐, 너는 왜, 어, 너는 왜 우리하고 그, 그따위로 우리하고 안, 우리한테 안 따라오느냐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다. 그런 필요 없다. 아, 필요하면 우리가 만들면 된다. 우리하고 대화할 수 있고 즐기고 있을 수 있고 한 사람 한 로봇을 만들어서 로봇을 사랑하면 되고 로봇이 우리를 사랑하게 하면 된다. 그러면 우리는 말이에요. 로봇에다가 말이에요. 로봇에다가 이렇게 한국형 지능과 감, 감, 감정을 입혀갖고서는 거기다가 한국 사람 예쁘게 멋있게 이렇게 가발 씌우고 피부 올리고 옷 입히고 이렇게 걷게 하군요.
우리 뇌는요, 그거를 사람같이 이렇게 착각하면 착각합니다. 그리고 사랑하게 돼요. 사랑하는 것이 뭐 진짜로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이는 안 되더라도 진짜 사랑한다니까. 사랑하고 로봇이 우리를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로봇이 만약에 배터리가 떨어져 죽게 되면은 또는 고장나게 되면 우리가 마음이 아프 상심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일종의 성, 상실감이거든요. 상실감. 잃는 거. 우리는 어떤 걸 잃는 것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새로 얻을 때도 기뻐하지만, 얻을 때도 기뻐하지만, 기뻐하지. 그러나 잃을 때는 굉장히 우리는 가슴이 뻥 뚫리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을 특히 빵 뚫리는 경험을 갖다가 우리가 할 때 그것을 되돌이킬 수 없다. 우리가 잃는, 상실해서 잃는 걸 갖다가 우리가, 우리가 막을 수 없다. 슬프긴 슬프지만 막을 수 없다 할 때 우리가 그 극심한 우리가 이제 그 sadness, 영어로 하면 sadness, 슬픔, 상실, 그런 걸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왜 얘기가 거기까지 갔죠? 일본 얘기하다가. 음. 일본 얘기하다 거기까지 간 이유는 손님이 여기 한 명도 지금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이 샌 거예요. 점심시간 끝나고 밥 먹고 이제 약간, 응? 음. 약간 졸리기도 하고. 음. 근데 이제 괜히 디비자지 않고 이렇게 뭐라도 하려고 이제 제가 이러고 있는 겁니다. 네. Whatever it is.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음. 또 문자 메시지가 나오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지금은 요 정도 끝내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